야, 언니. 새끼가 우리 쳐다보는데? 내 껌스 봤냐? <laughs> 또 껌스를 신고 왔거든요, 제가. 쳐다보지 마. 바로 한마디 해.
안녕.
아, 뭐야? <laughs> 갑자기 본인만 착한 척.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나도 이런 건지 몰랐어.
아, 여러분 일단 여기가 어디냐면 당구장이거든요? 저는 항상 당구장에 가면은 약간 무서운 언니들, 오빠들이 있던 거로 기억을 하는데 어, 거기 좀 자신 있으시죠?
음, 뭐, 아니 뭐 걔네 다 별거 아니었어요. 제 기준에.
아! 아!
그래 그래가지고 예.
<laughs> 얼굴을 생긴 거는 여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 일진이지만 마음은 여린 여자 배라소니를 제가 데려왔습니다. 짝짝짝짝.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배라소니님.
아, 아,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배라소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자 혹시 몇 만이시죠?
저 지금은 삼십삼만 명이고요.
와.
활동을 안 한 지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됐습니다.
그럼 삼 개월 만에 이제 저희 유튜브에 출연해주셨는데 아주 감사드립니다.
아, 아닙니다. 저는 즐겁습니다, 지금.
전혀 안 즐거워 보이는 표정.
그래서 오늘 당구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포켓볼을 아마 전 남자친구, 아니, 그러니까 전 남자친구가 여러 명이니까 누군진 모르고 <laughs> 아무튼 어, <laughs>
비밀임.
예.
어떤 이제 친구들이랑 한 번 쳐봤는데 이십 대 때 한 번, 그리고 고등학생 때 두 번? 그래서 한 세 번 정도 쳐본 것 같아요.
음.
언니는?
나 한 십오 년 전? 한 중학교 이 학년 때 이제 거의 한 한 달 내내 살았었던 것 같아요, 그때.
아, 학교는 갔죠, 근데?
학교 이제 사 교시 마치고 이제 오, 육 교시 째고 이제 응.
<laughs> 그러면 학교를 간 게 아닌데.
그러고 갔었습니다. 아, 예.
중학생을 받아주나?
그때는 뭐 없었어, 그런 거. 그냥, 어.
아, 그래?
요즘에 어떨지 모르겠네요. 요즘에 나이 제한 있나요?
그, 잘.
나이, 나이 제한 있어요, 요즘?
아, 그래도 이제 옛날 당구장은 좀 담배 피고 그런 게 많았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서 저는 아닙니다, 저는.
아, 어.
저희 한번 당구 자세 한번 잡아볼 수 있어요?
아, 저요? 아, 씨.
네. 근데 진짜 안 쳐봐가지고. 그 감독님 허리라인 보이시죠?
이거 맞아요?
허리라인. 네, 뱃살 넣으시고, 뱃살 넣으시고, 엉덩이 뒤로 쭉 빼시고.
이거, 아, 이거 맞나요? 이거 맞나요?
오. <laughs> 저는 이렇게 다리를 좀 올리라고, 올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새끈하게, 새끈하게.
어, 저, 저 미움 쓰시는데요. 저도, 저는 근데 포켓볼밖에 안 쳐봤기 때문에 그땐 또 교복 치마 입고 쳤었거든요. 아, 이거 너무 티엠아이구나.
와우.
저는 사구 모릅니다. 저는 애초에 당구의 룰도 모르고 당구를 쳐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어요, 치는 사람.
음.
예?
오, 아 근데 이러면은 이제 마이너스.
아, 아웃이야? 왜?
그러니까 여기 치면 안 돼, 이걸로. 내 공이니까.
아, 어, 약간 룰이 싸가지가 없긴 하네. 그 부분 하나 깔아주세요, 할 때.
음.
섹시한 부분?
모르겠다. 아, 이거 이거 아닐 건데 그냥 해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씨발.
와, 진, 진짜.
아,
일단 저 공을 맞추는 게 그거지?
그쵸.
예!
우와, 너 나보다 잘한다 근데.
나는 좀 소질 있어, 사실. 약간, 약간, 약간 나 탁구, 공 이런 거에 좀 자신 있거든. 어, 이렇게 무릎까지 올라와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도 돼요? 너무 많.
<laughs>
발만 안 떨어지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근데 안 가요.
발, 발 안 떨어져도 된대요.
어우 쉣.
발 안 떨어져도 된대요.
아, 아니 몸 예쁘게 나와요?
<laughs> 어?
예쁘게 나오는 게 중요해.
이, 이 등, 이, 잠깐만, 팬티 보일 것 같아.
안 돼, 안 돼, 하지 마.
아니, 약간 팬티 보일 것 같아.
아, 힘들어.
오.
아,
어, 이렇게 공 두 개 다 하면은? 그런 플러스야?
그건 상관없어. 그건 상관없어. 아니, 이걸로 그냥 얘도 때리고 얘도 때려야 돼. 둘 다 때려야 돼.
아.
그러니까 이, 이- 여기 비껴 가려면은 이제 너가 여기 살살 쳐야겠지. 약간 얇게.
무슨 내가 신도 아니고 저 두 개를 어떻게 맞추냐. 예?
입 잘했네.
오! 오.
이렇게.
승리의 포즈.
내보다 잘한다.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아까웠나요? 아깝지도 않았지?
저희 동네에서는 약간 빠는 거라고 빠, 빠는 거 맞죠?
빠는 거요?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슉. 맞죠 맞죠?
빠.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야매로 배워가지고.
아이고.
아, 소원아.
이, 뭐 해줘야지 또.
졸라 맛있게 해주세요.
이걸 맛있게 어떻게 하라고?
졸라 맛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아, 씨발, 왜 저래? 저희 채널은 십오 세 이상 가는 채널입니다, 여러분. 마, 맛있게라는 표현은 쓰지 않아요. <laughs> 여, 이걸 어떻게, 아, 언니 때문에 이렇게 하니까 이상하잖아.
아니 근데 우리 실력이 다 비등비등해서 아니 나아질 수가 없어 지금.
아, 저 그래도 한 번 제가, 제가 한 번 두 개 더 쳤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강사님을 모셔봤습니다.
와우.
아, 진짜 감사해요, 진짜로.
날밤 살 뻔했어요 저희 진짜.
어? <laughs> 강사님 와주세요.
와, 예쁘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 케이비에프 대한당구연맹에서 심판으로 활동하고 있고 당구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꼬드롱이라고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성함이 꼬드롱?
꼬드롱이요. 네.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게 일단은 너무 미모의 여성분이 나오셨고, 심지어 저번에 저희 서핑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좀 안 좋아하실 만한 남자 강사분이셨거든요.
아우.
섹시한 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치시는 거 보셨을 때 어떠셨어요?
네. 아, 제가 그래서 아까 두 분 치시는 걸 좀 자세히 봤는데 베라님은 지난번에 좀 쳐보셨다고 하셨는데 확실히 길도 조금 아시고 기본적인 룰도 잘 아시고 근데 자세는 조금만 교정을 하면 좋을 것 같으셨고
어, 어, 어.
어, 잠시만요. 왜 저를 봤는데 웃음이 나 찍으셨어요 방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저, 눈 마주치자마자 <laughs> 네, 말씀하세요.
많은 교정이 필요하다.
아, 그래요? 저는
아니, 괜찮아요. 차근차근 알아가면 되니까. <laughs> 괜찮아요.
괜찮다는, 괜찮다는 말이.
괜찮아요. 괜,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강사님이랑 한번 해보면서 교정이 잘 되는지, 처음에 했던 거랑 많이 차이가 나는지 한번 영상으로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치기 전에 두 분 아까 자세를 조금 교정을 해주실 거예요.
아,
아, 네.
자세를 일단 배워볼게요.
어, 허리 아픈데?
어, 이 정도.
어, 이, 자, 이 자세가 맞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좋아요. 훨씬 예뻐요.
아, 근데 원래 이렇게 팔이 아픈 건가요?
처음 하면 여기가 아플 수 있어요. 근데 너무 예뻐요.
아, 그래요? 아, 아, 아 맞아요?
지금 너무 섹시해. 네.
하나, 둘, 셋.
둘, 오, 그렇지.
오.
괜찮아.
아, 이런 느낌. 어, 아까 강사님 저 처음에 봤을 때는 약간 어, 예쁘다 이런 눈빛으로 보셨는데 지금 어, 쟤 왜 저래 약간 이런 <laughs> 아니죠?
너무 예뻐요. 어, 너무 잘했어. <laughs> 아까, 아까 칠 때는 조금 이상했어요.
아, 솔직한 강사님.
근데 지금은, 지금 너무 예뻤어.
아, 오케이.
음.
한번 그럼 베라님도 와서.
합격. 자, 다음은 배라님도 아까 보셨으니까 살짝 뒤로 가야 되는데, 아, 됐어요.
아,
엉덩이가 무거워가지고.
어, 됐어요. 그, 그 상태에서 살짝만 더 숙이면 될 것 같아요.
이거요?
어, 네, 좋아요.
어. 하나, 둘.
둘, 셋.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늘 의상이 되게 섹시하시네요.
아, 네. 아, 저 오늘 좀 힘 좀 줬습니다, 오늘.
아우, 어깨를 왜 갑자기 내리세요?
네. 아니, 뭐, 잘생긴 오빠들 많을 줄 알고 왔는데.
어, 있잖아요, 여기
아무도 없어.
아,
상태. <laughs> 그러니까 얘 맞고 이렇게?
네, 여기 바로.
아니, 아니, 바로 갈 거예요. 바로.
어, 바로요?
네.
잠깐만요. 원래 이런 거 시간이 좀 걸리는 거죠?
자세가 점점 이상해지는데.
아, 그래요? 그래요? <laughs> 네.
가운데에다가 놓고 이거 큐선이 요렇게 가요.
저 혹시 이렇게 쳐도 되나요?
아, 그렇게 쳐도 돼요. 여기 끝에 있으면은 요렇게 하기가 불편해서.
오.
아.
오, 나이스.
오. 약간 영상이나 좀 그런 거 보면은 약간 좀 섹시하게 약간 뒤로 막 이렇게 막 치고 막 하던데 그 혹시 자세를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맞아요. 근데 이 섹시하게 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가끔 자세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laughs> 아, 네.
이렇게 쳐야 되는데 어? 너무 불편하잖아요.
네.
오른손잡이들은 보통 이런 자세들이 불편해서 한쪽 다리를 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치시는 분도 있는데 그래서
네. 오. 우와. 아, 그러면 한번 이제 배라소니 씨가 뒤로 한번
아, 저요?
어, 뒤로, 뒤로 잘하실 것 같아요.
쳐보겠습니다. 네. 오늘 허리 라인이 에?
뒤로 잘한다고요?
뒤로 잘한다고요? 아, 앞뒤로 잘해요 원래. 뭐든지.
뭐라는 거야?
<laughs> 오! 허리 라인, 허리 라인.
어, 네. 이거 맞아?
줌, 줌, 줌. 빨리, 빨리.
어, 유연하시다.
이게 뭔데?
줌인, 줌인, 줌인.
간다.
네?
오!
오! 저도 저, 저, 저 보이시죠? 저 허리 라인, 한 허리 라인 하거든요. 제가 허리 이십일 인치라.
이거 이거야?
어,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잠깐, 아, 잠깐. 제가 진짜 유연하지가 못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저희가 어, 어느 정도 숙지가 좀 되셨나요?
네.
아, 어, 저 좀 여유로워 보시네요.
아,
저 발라버릴 수 있어요?
아, 하시죠. 진행하시죠, 빨리.
<laughs> 말 걸지 말래요. 무튼. <laughs> 그래서 이번엔 강사님 도움 없이 한번 삼십 점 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점수 내기죠?
네.
그러면은 저희가 또 지면은 짜장면 다요?
짜장면. 이제 여기 계신 분들 다, 다 아니야?
아, 근데 여기 다 다이어트 하신다고 저 들었어가지고.
네?
아,
아, <laughs>
다이어트 해요?
네? 아, 아니.
다들 다이어트 해요?
다들 다이어트.
오늘 오늘 안.
아, 아 오늘은.
아, 오늘 안 해요?
아,
입니다.
아, 지금 좋은 큐. 아, 그거 원래 제가 쓰던 건데 제가 사드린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느려.
엄마 제발. 어, 와, 씨.
안 돼.
아씨, 모르겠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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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화이팅! 포항 여자.
아, 그만해, 미친.
<laughs> 아! 오, 와, 진짜 아깝다. 아, 씨.
아, 이거 밀어서. <laughs> 영화다, 영화.
아, 그럼 진짜.
오늘 영화 한 편 쓰시죠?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유, 모르겠다. 와.
와, 방금.
아!
다리를 싹 들어. 그렇지.
오!
와.
졌다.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이기니까 좀 기분 좋은데요? <laughs>
약간 방구석 인싸 첫 승리.
아, 맞아요. 지금 제가 다 졌거든요. 다.
아.
지금까지 찍은 모든 것들을 다 못했어요.
아.
그런 영광의 순간들이 오늘 짜장면으로 돌아오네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도 저는 제가 이겼다고 생각은 안 하기 때문에, 왜냐면 강사님이 옆에서 너무 많이 알려주셨고 언니는 그래도 좀 혼자서 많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사실 제가 이겼다고는 말을 못하겠어요.
아.
제가 한 게 아니라 생각해서 오늘 짜장면은 제작진이 쏘겠습니다.
응?
아우.
네?
와.
아, 그러면은 저희가 짜장면을 살 테니까 포켓볼 있잖아요.
네. 네.
탕수육은.
아, 오케이. 탕수육 내기 할까요, 그러면?
아, 좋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강사님 오늘 진짜 제가 계속 막 옆에서 이렇게 깝죽거리고 <laughs> 초등학생보다 못한 실력을 가지고 있지만 너무 같이 잘 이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너무 잘하셨고, 너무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저도.
정말 오늘 촬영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그리고 오늘 어땠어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 십오 년 만에 그 옛날에 그 감각을 살려가지고 해봤는데 그래도 이제 옛날에 그래도 좀 했던 기억이 나가지고
오, 강사님 그러면은 게임과 승패와 관계없이 그래도 미래가 좀 열려있다.
네. 네.
어, 왜 웃으시죠? <laughs> 아니 진짜 좀
좀 소질이 있다. 약간.
저희가 영상으로 확인할 테니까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 집어주세요.
아, 궁금해.
네, 그냥 솔직히 그냥 솔직히.
네. 네, 찝으셨나요?
어, 참 못하시는.
어, 의외의 반이신데 약간?
어, 왜 이쪽에 가세요, 근데? <laughs> 잠깐만. 아니, 뒤돌아 있었는데 왜 가운데 안 계시고 야, 약간 이쪽으로. <laughs> 무튼 이거는 영상에서 확인하는 걸로 하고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당구비는 너네가 내. 알았지?
아, 이렇게 당구비 내는 거야?
그러면 <laughs> 바이. 감사합니다.
제작진 대 제작진 대 출연진.
아, 이렇게 이렇게?
아니, 요렇 우리 셋?
이게 우리 셋?
저 이렇게.
네.
응. 나 이거 너무 예쁘시다.
네.
대결 너무.
어, 됐다, 됐다.
오.
해볼게 일단.
네.
어차피.
포기하지 마요. 어, 어차피라고 말하지 마요.
어?
오, 진짜 돼? 자, 이렇게 해서 제작진 승리!
야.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